자, 여러분들 다들 안녕하세요. 준티르입니다. 자, 오늘은 라푸라푸 제국 용사라는 신스킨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번에 나온 스킬로, 스킨으로서 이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백십구 다이아에 구매할 수 있고, 라푸라푸 팩 해가지고 같이 구매하면 팔백 한 삼십 다이아 가량 하는 그런 다이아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라푸라푸와 제국 용사 이 스킬을 이 스킨을 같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구매를 했고요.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영화 삼백 느낌의 그런 스킨인데 한번 게임 속에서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자, 일단 게임 속으로 들어와서는 약간 이런 모습인데, 어, 첫 번째 스킬은 약간 강력한 뭔가 검을 날리는 듯한 느낌이죠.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오! 세 번째로 딱 이렇게 평타를 칠 때 이렇게 X자로 촥 시공을 가르는 듯한, 가르는 듯한 느낌? 어, 멋있는 듯한 느낌인데. 네, 하이요. 첫 번째 신발 배우겠습니다. 아, 조달님이 인사를 너무 받고 싶어 하시네. 평소에 인사를 너무 조달리게 받으시나? 오케이. 약간 라인 먼저 먹게 되면 카정 갔을 때 좀 까다로울 수도 있거든요. 음. 오케이. 저거 땄고 슬그머니 빼고 조자룡이 와서 넘겨주기만 한다면, 어이가!
First blood!
어? <laughs> 야, 이거는 <laughs> 제전의 성도 웃기다, 야.
Slain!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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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거의 나이스인데.
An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오우, 야, 나이스. 깔끔.
Turtle resurrecting soon!
온다면 궁극기 맞춰버리고. 일단 라푸라푸 스킨 굉장히 진짜 영화 삼백 느낌 나고, 어, 멋있는데요? 두 번째 돌진은 이런 느낌. 그리고 첫 번째는 이거. 궁극기를 아직 못 봤는데 한번 이제 볼 상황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일단 라푸라푸라는 영웅 자체가 이제 mana가 없는 영웅으로서 쿨타임만 이제 충족이 된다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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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신이야?
Request backup.
오우, 야, 이건 fake 오졌다. 쿨타임만 있다면 언제든지 스킬을 쓸 수 있는 영웅으로서 안 빼냐? 세상에.
You have been slain.
아, 리얼. 이건 너무 트롤이었다.
An ally has been slain.
인정이다. 오우, 쭉 빼시네? 어, 무빙 예측을 못했다니. 근데 궁극기를 써보니까 약간 좀 흰색이라고 해야 되나? 좀 검정색 검? 이 내려치는데 좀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 와, 궁극기 못 맞췄네. 이거 말 안 돼.
Launch attack!
석화 써놓고. 아, 사실 진짜 제천대성은 그렇게 크게 좋은 영웅으로 보이지가 않아서
Killing spree! Launch, Launch attack!
이거는 일단 가서
Mega kill!
쉴드 만들어 놓고.
Double kill!
오케이. 어, 궁극기 괜찮은데? 다시 한번 팍! 오!
You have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하...
Enemy double kill.
이건 뭐 안 죽을 수가 없었다. 이순신 정말로 귀찮구만. 그래도 뭐 영킬 이때 육어시면은 굉장히 잘 큰 듯한 느낌. 어, 진짜로 스킨 멋있다. 어, 괜찮아요. 퀄리티 좋아요. 근데 사실 난 지금 저 왜 이렇게 <laughs> 파!
Monster kill. Double kill.
대박. 어, 무빙들이 살짝 없으신 것 같은데, 아, 내가 너무 이상하게 예측하는 걸 수도 있어.
Triple kill. Initiate retreat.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내가, 내가 너무 이상하게 예측하는 걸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안 맞지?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왜 있냐?
An enemy has been slain.
오.
Request backup.
안돼. 잘 가요.
Shut down. You have slain an enemy.
오케이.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
Killing spree. Double kill.
와. <laughs> 조다리가 저러는구만. 여러분들 저 조달이라는 닉네임이 왜, 그 보신 분들은 있겠지만 왜 조달인지 아세요? 저는 그 뜻을 보고선 참 놀랬는데, 저 아이디를 처음 만들 때 이제 조운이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좋아서 그 좋은 달인 해가지고 조달로 만든 거래요. 저는 이제 무슨 뜻인가 했었는데 진짜 의미 없이 그렇게 지었더라고요.
Killing spree.
팍! 아, 아, 막타 뺏긴 이 기분.
An enemy has been slain.
넘기면
Mega kill. You destroyed a turret.
팍! 석화 써놓고 여기다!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어허.
Launch attack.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저 일단 궁 뺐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Launch attack. Unstoppable. Shut down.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팍!
You have slain an enemy.
오케이. 딜템을 여러 개 가지 않고 하나만 가도 정말로 강력한, 아이고, 스킬 자체가 센 거라서.
Three. Double kill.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오케이.
Unstoppable.
아, 라푸라푸 요즘 진짜 좋아.
아, 석화 쓰고 딱 그러, 그럴까 했는데 너무 무리했네. <laughs> 탑에서 빡게 받은데 인정. <laughs> 와, 저거는 잡을 수 있었는데 아쉽다. 아, 사실 진짜 펜니가 들어가기가 무섭지 요즘에는.
Request backup. Monster kill. An enemy has been slain. The ally has been slain. Double kill. An ally has slain Lord.
그리고 십팔 기어도면은 굉장히 잘한 건데 실관료가 그래도 좀 많이 높잖아요. 제가 일 등 독보적으로.
Request backup. You have been slain.
하...
Mega kill. Double kill.
이건 솔직히 다 했는데. 좋아 좋아.
Triple kill.
어시 세 개 챙겼으면 됐어.
Shut down. Maniac.
오케이, 끝났다. Pentakill!
Shut down.
<gasps> Pentakill 못 먹었어. <laughs> 아차! 여기까지 라푸라푸 신스킨 리뷰였습니다, 여러분들. 어, 라푸라푸는 굉장히 요즘에 많이 쓰이는 캐로 정말 좋은 캐릭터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은 캐릭터니까 이 정도의 스킨 퀄리티면은 충분히 구매할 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다들 안녕.